괴담을 맡은 쇼크라인입니다. 자, 이번 괴담은 폐광입니다. 자, 오늘은 폐광의 베일에 대해서 더 벗겨보자 합니다. 지난 괴담을 통해 폐광의 의도가 무엇인지 소상하다는 것이 알 수 있죠. 이들은 지하에서 어떤 작업을 벌이고 있던 것이 분명합니다. 그 작업은 어떤 이유로 꽤 오래전에 중단된 것으로 보입니다. 증거는 있습니다. 이 거미줄 보이십니까? 거미줄이 생길 정도라는 것은 아주 오래된 방치이라는 거죠. 농사가 지어 어떤 흙이 원래 상태로 돌아간 것도 뒷받침하는 증거가 될 수 있겠습니다. 이 폐광은 다른 미스터리가 존재합니다. 바로 입구가 지상으로 나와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. 왜 그랬을까요? 그러면 통행하기가 매우 불편한 것입니다. 즉, 비밀을 감출 무언가가 있다는 것입니다. 혹시 거대한 지하 통로를 만들어 이으려는 것이 아니었을까요? 오래전에 작업이 중단된 걸 보면 그럴 만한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? 다음 회차에는 모든 베일이 벗겨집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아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자, 이제는 이걸로 끝을 내고요. 이번 괴담은 폐광이었습니다. 자, 안녕히 계세요. 쇼크라인이었습니다.